저는 사실 뭐 이렇게 어리버리하고 좀 망가지는 역할을 처음 해봤어요. 그동안 이렇게 무게만 잡고 폼만 잡고 이런 역할 많이 하다가 그래서 어, 시나리오도 되게 재밌었고 일단 감독님이 굉장히 믿음을 많이 주셨어요.
예. 그동안. <laughs>
그래서 어, 저도 못 본 새로운 모습을 좀 보고 싶어서 음, 하게 됐죠.
음. 서로의 호흡 점수 하나, 둘, 셋.
오십 점?
팔십 점? 알겠습니다.
팔십 점, 오십 점.
저 한 삼십 점 드리려다가.
아, 일단 lee jong suk 씨 얘기부터 들어볼게요. 예.
어, 촬영이, 촬영을 하는 내내 지방에 같이 있었고 근데 아직 조금 덜 친해졌어요.
예. 어.
이제 또래인데도 예, 좀 아쉬워서.
아쉬워서 그래서 오십 점.
피끓는 청춘은 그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그 마지막 교복 세대들이 벌이는 그 청춘 로맨스 어, 이야기입니다.
과거에 대한 이야기, 이야기가 아닙니다. 오늘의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뭐 과거의 추억만이 담겨 있는 영화는 아니고요. 영화 자체로서의 이야기가 재밌습니다. 저는 중요한 게 힘이 남아돈다인 것 같습니다.
어, 여기 써 있네요. 피 끓는 청춘 힘이 남아돈다.
네, 요즘의 청춘은 힘이 남아돌까? 한번 그런 질문도 한번 해보면서 어, 뭐 자제분들과 함께 와도 굉장히 좋은 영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예.
예, 어, 마침 저희 영화가 뭐야 구정 때, 구정 때 맞춰서 개봉을 한다고 하니까 뭐 가족분들이랑 오셔서 보시면 어르신분들한테는 향수를 가져다 줄 것 같고요.
네.
젊은 친구들도 어, 그때 그 시절을 다시 한번, 어, 이제 볼 수 있는, 어, 그런 영화가 될 것 같아요. 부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영화 설 연휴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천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, 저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